땅 밑에 위치한 숨겨진 지형 중 하나로 온도가 낮은 차가운 곳입니다. 이 지형부터는 청사진보다 이야기의 진행을 위해 방문해야 하는 곳으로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준비를 마치고 진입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핏빛 해초숲, 대산호, 마운틴 해저와 전구덤불 근처에 입구가 존재하며 입구가 매우 비좁아 사이클롭스 운전에 주의해야 하는데 사이클롭스 소나 모듈이 있다면 편하게 지나갈 수 있으니 구비하길 바랍니다. 잃어버린 강에서 얻을 수 있는 자원들입니다. 새로운 자원과 위험한 생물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석영, 다이아몬드, 루비, 리튬, 니켈, 결정화된 유황과 우라니나이트, 석회석 광맥, 사암 광맥을 볼 수 있습니다. 생물 자원으로는 탁자산호 표본, 젤주머니, 심해 버섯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잃어버린 강에서는 개오징어와 메스머, 흡혈충, 강변 포식자와 유령 레비아탄이 나옵니다. 깊이 들어가는 길목마다 레비아탄이 출몰하는데 도망갈 장소가 여유롭지 못해 꽤나 골치 아픈 지형이 됩니다. 잃어버린 강 일대를 배회하는 생물로 투명한 몸체를 가지고 있습니다. 머리에 달린 4개의 더듬이를 이용해 사냥감을 잡아 끌어온다는 설정을 가지고 있지만 막상 살펴보면 끌어오기보단 채찍처럼 휘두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